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핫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의 한 팬사이트 마스터는 다른 많은 팬들을 속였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진실이 밝혀졌다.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네티즌은 이찬원의 한 팬사이트 마스터가 다른 팬의 돈을 속이고 있다는 정보를 퍼뜨렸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사람에게 속은 사람은 약 열 명이었습니다. 최근 서울 모처에서 미스터트롯 이찬원이 전속 모델로 활약 중인 웰더마 화장품 주최 소규모 팬미팅이 열렸습니다. 팬미팅 진행하기 전에 한 사람은 자신을 이찬원의 팬사이트 마스터라고 자임하고 다른 팬들에게 이찬원의 팬미팅 티켓을 팔았습니다. 돈을 받은 후 이 사람은 계정을 잠그고 사라졌습니다. 현재 돈 사기를 당한 팬들은 사기 혐의로 이 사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사건은 에스엔에스에 분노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 사기꾼이 곧 처벌을 받기를 바랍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은 감정을 악용하는 악당을 피하면서 더욱 경계해야 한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분석가로서 이찬원의 깜짝 놀란 분석력. 분석가로서 이찬원의 면모를 볼 수 있는 장면 중 사례는 플레이리스트 고민상담 편이다. 이날 황윤성이 출연해 트로트 가수로서 자신감이 떨어진다라는 고민을 내놨는데 이때 이찬원은 아는 노래가 적은 상태에서 단기간에 무대를 준비하기 때문에 자신감이 없는 것. 트로트를 일단 많이 들어야 한다라고 조언했다. 이에 황윤성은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는 듯 크게 고개를 끄덕였다. 이 장면에 역시 내 절친이라는 자막이 등장했지만 절친이라고 해서 이찬원처럼 상황과 고민에 대해 분석해준다는 보장은 없다. 분석을 해준다고 해서 그게 일리가 있을 거라는 보장 역시 없고 그만큼 좋은 분석을 하는 태도가 습관화되어 있기에 고민 상담이 들어왔을 때 제대로 된 답을 줄 수 있었던 것이다. 위와 같은 사람인데 심지어 외모까지 귀여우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연예인도 분석력이 좋아야 반짝하지 않고 계속 새로운 걸 보여줄 수 있다고 보는 입장이기에 이찬원이 현재 보여주는 모습이 흥미롭게 다가온다. 앞으로 그가 또 어떤 모습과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함께 지켜보자. 다른 뉴스입니다. 트로트 아이돌 이찬원 엑스 김희재. 보기만 해도 힐링 비주얼. 가수 이찬원, 김희재의 다정한 사진이 공개됐다. 최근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이찬원과 김희재의 사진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파스텔톤의 트레이닝복을 입은 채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는 이찬원, 김희재의 모습이 담겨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